똑바로 발라줘.
아주 나 부탁드려요. 안 오세요?
응.
저 맞아요.
응.
맞아요? 네.
아빠 피부 관리해주는 거야?
아빠는 아빠 네네네.
응. 응. 와, 비싼 거 발라주네?
피타예요, 피타.
어, 비싸요.
아빠 피타 맞아? 이거는 피타 아니야.
어?
이건 피타 아니야.
거기 더 있어요?
아빠야 어때? 아빠야 어때?
이 카메라를 어떻게 해야 돼요?
아니, 이거 아빠 눈에요, 아빠 눈.
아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이거는
그 선크림 아니에요?
똥지야, 똥지. 똥지.
어?
똥지. 똥지, 맞아, 똥지야. 똥지.
아니, 저거 나는 저거 크림 비싼 거. 그 선크림 말고요. 비싼 거 해주세요.
아주.
왜요? 비싼 거 해주세요. 아니, 비싼 거 해주세요. 왜 싼 거 해줘요?
아셔요.
안 사요?
아셔요.
아니, 저 나 크림 해주세요. 3만원짜리.
아셔요. 맛있어.
아니, 이거 말고 3만원짜리 발라주세요. 3만원짜리.
아셔. 아셔.
아, 알았어요.
아셔. 아셔. 아셔.